까지만 딱 하고 끝내겠습니다. 2배속 플레이. 아! 와! 씨! 총 피하는 거 보셨어요? 빵. 아! 괜찮아. 한 번 정도는 죽을 수 있어요. 그 이상은 안 죽으면 되죠. 이렇게 이렇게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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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좀 살려줘. <laughs> 제발. 차 큰 거 나와라. 탱크 큰 거! 탱크 큰 거. 탱크 큰 거. 아, 진짜. 탱크 작은 거 나와서 어떡해. 아! 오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큰 거 나왔어, 큰 거 나왔어. 큰 거 나왔어. 이거 깼다. 여러분들, 깼어요. 자식들, 저리 꺼져! 좋아. 어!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탱크 나왔어, 탱크 나왔어. 나쁘지 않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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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 아, 살려주세요. 오, 오, 깜짝이야. 저리 가. 저리 가라. 거의 다 왔죠? 오케이! 보셨죠?